오늘은 이모네 땅콩이 생일이라 파티에 초대받았어요.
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기분이가 좋은 펩시랑 땅콩이.
오랜만에 만났네.
잘 지냈또? 누나 안 보고 싶었또?
잘 지냈죠? 누나 안 보고 싶었죠? <laughs>
오늘 내 땡일 맞지?
젤리 내려와.
내가 주인공이지?
젤리 생일하고 싶어? 내려와.
Happy birthday!
응.
아이고 좋아 죽겠어. 아이고야, 야 뭐 지렁이 댄스하고 난리 났다. <laughs> 아이고 좋아 죽겠어. 그래. 아이고 좋아. 아, 그래. 이 애기한테 가지마, 애기한테. 땅콩.
할머니 땅콩이 오빠가 자꾸 괴롭혀 꾸있죠. 엄마가 사촌끼리 이러면 안 된다고 했잖아.
동생 이쁘다 해야지. 둘이 더 좋은데 또.
너 아기한테 왜 꿀을 자꾸?
아이고 둘이 또 뭐야 둘이 다.
예쁜 걸 어떡하라꾸.
무슨 말인데 못 알아듣겠다 펩시하고. 어. 물 좀 먹고 올게. 동생 이쁘다 해야지. 땅콩. 낭 이쁘다 해야지.
랑아 천천히 가. 빨리 가고 싶어? 젤리 언니가 빨리 못 가는데. 젤리 언니 뛰어야 되잖아 봐. <laughs> 아니지. 젤리 벌써 힘들지? 엄마도 힘들어.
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셨죠? 감사합니다.